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 추석 다음 날인데 아, 아침 새벽까지 비가 왔어요. 좀 조금 왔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계속 안 오고 일찍 갰습니다. 원래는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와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벌 농사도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시골 고향집 뒤에 산에 요 사각벌통 세 통을 올려놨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양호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인 좀 하려고 올라왔어요. 잠시 한번 볼까요? 야, 이 친구들이 뭐 열심히 일 잘하고 있어요. 자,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 아이고, 잘 안 열린다. 이게 빛 좀 맞고 하니까. 아이고, 와, 이거 보세요. 이렇습니다. 끝까지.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내려왔을 때도 이게 안 이어졌어요. 사각벌통을. 몇 칸인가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 칸. 여섯 칸입니다. 지금도 화분, 노란 화분, 뭐 빨간 화분 어디서 이렇게 갖고 오는지 잘 몰고 들어갑니다. 자, 이거 보세요. 죽이죠. 이 토종벌 위력입니다. 음. 얘들은 한, 글쎄요, 이달 시월 말? 시월 말이나 아니면 십일월 초쯤에 아마 채밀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 계속 가을꿀 쭉쭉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야, 너무 좋아요. 뚜껑을 한번 닫아볼까? 잘 닫아야 된다. 너무 꽉 닫아보면은 밑에 벌 찡깁니다. 이 정도는 말벌 안 들어오게 지금 요 입구는 최소한으로 어, 열어놓습니다.
자, 좋아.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여기 보니까 앞이 확 뚫혀 있어요. 여기는 그늘도 어느 정도 져 있고 앞에 확 뚫혀 있다 보니까 이 벌들이 왕래하기가 좋습니다. 자, 다음 또 바로 옆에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? 요거, 요거는 하나, 둘, 셋, 다섯 칸. 요거는 다섯 칸입니다. 뭐 전부 다 분봉을 거의 한 유월 초에 받았을 거예요. 유월 초에 받았지만은 얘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음, 얘도 요까지, 얘들도 요까지 내려왔습니다. 오우, 좋죠. 아하. 벌 소리가 휙휙 하면서 납니다. 이것도 다섯 칸인데. 아, 자, 좋습니다. 다행히 제가 이거 몇 번 와봤는데 뭐 등검은 말벌들은 자주 출몰하지만은 장수말벌은 아직 여기 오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. 다행입니다. 제가 원래 장수말벌 때문에 아, 몇 통 좀 많이 버렸어요. 아깝습니다. 장수말벌 얘들은 진짜 무지막지하게 막 쳐들어와요. 보니까 조금 틈만 있어도 들어와서 나무를 깔아서 안으로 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 망은 좀 일찍 망 좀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보자. 들녘이 이제 노랗게 물들어갑니다. 앞에 요거는 저수지 물이고, 저 멀리 보면은 황금 들녘이죠. 시골에는 벌써 가을이 성쿵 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좀 좀 한번 갈까요? 그렇지. 벌들이 밖에 많이 나와 있어요. 야, 얘들 왜 많이 나왔어? 이거는 군사가 꽤 많을 것 같습니다. 열어볼까? 자, 헉, 으, <laughs> 참네. 이렇습니다. 이거는 바닥에 완전히 붙어 있어요. 이게 제가 팔월 달에 이거 한 칸 더 이어줄까 말까 하다가 제가 좀 망설였거든요. 그래도 뭐 팔월 달 이후로는 이게 압축을 해야 된다 해서 제가 안 이어줬습니다. 그래서 잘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꽉 찼어요. 진짜 틈이 없습니다. 빈틈이 없어. 음, 꿀 좀 많이 나오겠죠, 이거는. 이쪽에서 한번 볼까? 자, 음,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. 어, 시골에 놔두는 이 벌들은 병도 없어요. 원래 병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대구에 놔두는 벌통 한두 번도 병이 들더라고요. 병 들고 군위 만평노타리 시골집에 그것도 병 들었고 뭐 좀 시원치 않습니다. 딴 데는. 아, 제가 이 벌을 보고 있으면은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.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데 벌 보면은 진짜 한 시간은 그냥 절로 훅 갑니다. 음, 이제는 뭐 제가 요거 벌을 따로 안 살펴봐도 되겠어요. 체험할 때까지 한 달 정도까지는 안 오고 그냥 이대로 가만히 놔두겠습니다. 좌우. 아, 좋다. 이 정도 압축하는 게 정상이겠죠? 음. 아, 좋아. 자, 오늘의 벌통 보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남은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